군대 가?
나중에?
응.
나중에 준이가 특전사 가면은 가고 싶어?
난 군대 가고 싶은데.
어디?
응. 아빠 학원도 가.
아빠 학원도 올 거야?
아빠 학원 다닐 거야.
학원 다닐 거야?
어.
그럼 특전사 갈 거야?
어.
특전사 가서 이거 잘하면 통신주특기 할 수 있어.
어.
나 엄마가 좋아가지고
그럼 아빠가 쳐볼 테니까 맞춰봐, 알았지?
응.
몇 개 치는지 맞추는 거야.
뽀뽀 100번 해줄 거야
아, 아빠 근데 나는
아, 알았다.
엄마.
솔직히
뽀뽀해줘.
뽀뽀 100번.
특전사 군대는 못 가겠어.
뽀뽀 100번.
왜?
몰라. 그냥 아빠 학원만 다니고 싶어.
뭐야.
엄마, 엄마 또 해야지 또.
특전사는 가기 싫고 학원만 다니고 싶어?
엄마 또, 또 해야지.
어.
뭐야?
3
3, 4,
3
3,
4.
4 4
4. 아, 내 말이 맞았다. 4,
맞아!
2
현이야, 맞았다!
2,
1
1.
3
<laughs> 정답.
아싸! 엄마 나갔어.
다시.
다섯 예.
정답.
다섯.
3
3.
똥!
2
똥!
얼굴은 왜 하는 거야? 이게 하나, 둘, 셋이야?
다시
알았어, 다시.
대머리 빡빡이
2 아. 3
3. 야, 이거를 왜 꼭 두 번 해야 돼, 너는? 마지막! 마지막! 잘 봐.
어?
이거 몇 번 치는지 맞춰야 돼?
여섯.
네! 일곱입니다.
이거 아빠 그럼 다시 처음부터 시작.
아니야, 우리 준이는 특전사 안 가는 걸로.
안 돼, 안 돼. 아빠.